요즘 연금은 단순한 제도를 넘어 은퇴 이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한국과 영국의 연금 제도를 비교해보면 제도의 방향성과 철학에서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영국의 국민연금은 만 66세부터 별도 신청 없이 지급되며 최소 10년 이상 납부하면 수급 자격이 주어지고 35년 이상이면 풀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 약 174만 원 수준으로 직장연금과 결합 시 부부 기준 300만 원 이상의 안정적 소득이 가능합니다. 교통비 지원, 난방비 보조, 전액 무료 의료 등 노인을 위한 복지 체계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국민연금은 만 63세부터 수급 가능하나 절차가 까다롭고 수령액도 월 60만 원에서 70만 원 수준에 그칩니다. 기초연금을 포함해도 대부분 100만 원을 넘지 않습니다. 신청 과정도 복잡하며 디지털 장벽 또한 존재합니다. 결국 연금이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사람을 향하고 있는가의 문제이며 국가가 국민에게 보내는 존중의 표현입니다. 연금은 권리입니다. 한국 사회도 이제 그 철학을 담아내야 합니다.